자, 아홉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반지하에 사는 그런 애들이 인터넷에선 자기가 건물 3채 갖고 있고 한 달에 1,000만 이상 번다고 구라치는 세상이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예, 온라인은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온라인 이꼴 허언증 갤러리. 예, 허언증들이 총집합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구라들이 판을 쳐요. 근데 사람들이 이게 구라인지 진짜인지 판단하지 못하죠. 아니, 근데 한번 생각해봐요. 왜 온라인에서 굳이 잘난 척을 하죠? 왜 자기가 돈 많이 번다, 잘 산다 이런 얘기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인정받아서 뭐 하려고? 누군지도 모르는데? 온라인 커뮤니티에 사실 있는 분들 중에 능력 있고 괜찮은 분들 별로 없습니다. 정상적인 분들 별로 많지 않아. 비정상적인 분들이 더 많아. 왜냐? 온라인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보통 왜 이런 데서 이제 자꾸 오래 있냐 하면 현실에서 인정을 못 받으니까. 현실에서 뭔가 만족 못 느끼니까. 현실에서 뭔가 이렇다 일을 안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온라인에 죽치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얘기하는 건 뻔하죠. 그 말을 믿습니까? 아니, 온라인에 뭐 어디 있어가 잘난 척을 합니까? 자기 있다고 얘기를 왜 해요? 이거 얘기한다고 해서 나한테 뭐 이득 볼 것, 뭐 사업적으로 올라갈 게 하나도 없잖아. 그리고 제가 아는 뭔가 돈 많이 벌고 능력이 좋은 분들은 겸손해요. 왜냐면 그분들은 그만큼 능력이 보니까 사회적 인지도 높단 말이야. 내가 뭐 헛짓거리 한다거나 사고치면 그만큼 이미지가 많이 깎여요. 그만큼 우리나라에서 뭔가 돈을 많이 벌면 그만큼 직업적 이미지 높은 직업이야. 그래서 명예가 중요하기 때문에 굉장히 몸을 사려요. 그렇게 몸을 사리는 분들이 왜 온라인에서 몸을 안 사릴까? 그분들 거의 직업병처럼 몸을 사립니다. 뭐 의사나 변호사분들 봐봐. 얼마나 매너가 좋아. 그 일종의 그 직업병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그런 직업 하기 때문에 남들한테 뭔가 말실수를 한다거나 경솔한 행동을 하면 그만 깎이는 게 많아요. 유튜버도 그렇죠. 유튜버도 잘 나가는 사람이 말실수 같은 거 한다거나 행동이 뭔가 문제가 있으면 굉장히 많이 욕먹지 않습니까? 구독자도 많이 떨어져 나가고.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잖아요. 그런 분들이 온라인에 와가 조심을 하지 않는다고? 여러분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평소에 그게 몸에 배어 있는데? 보통 커뮤니티에 뭐 얼마 있다 자랑하면 말 자체가 뭔가 저렴해요. 굉장히 저렴합니다. 여러분 보셨나 모르겠는데 뭐 자기가 뭐 강남 어디 살고 뭐 얼마 번다고 하는 말이 음슴체거나 말이 짧아요. 맞춤법도 안 맞아. 아니 생각해봐. 돈을 그만큼 많이 벌고 능력이 좋으면 공부도 많이 했을 테고 좋은 대학교 나왔을 테고 좋은 직업을 가졌을 거 아닙니까? 그만큼 남들보다 굉장히 유식하고 공부도 많이 했을 거 아니야. 그런 사람이 온라인에 와가지고 뻘글을 쓴다고요? 여러분 확실히 그게 있어요. 뭐냐면 제가 온라인 글을 많이 보면 공부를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의 어떤 글 내용과 어떤 필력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벌어집니다. 온라인에서 뭔가 잘한 것처럼 적은 것도 보면 글 내용이 완전히 좀 저급해요. 맞춤법도 안 맞고 어미도 안 맞고 문맥도 안 맞고 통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런 사람이 자랑을 하는 거 믿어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자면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 번다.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 버는 사람이 뭐 그렇게 한가한 게 있을까요? 여러분 현실적으로 한 달에 1,000만 원 버는 사람 다 봐봐요. 만나기 쉬운지. 뭐 만나기 쉽습니까? 바쁜데. 사업으로 한 달에 1,000만 원 벌면 그만큼 유지하는 게 많을 텐데. 만약에 장사를 해서 자영업을 해서 달에 1,000만 원 번다고 정말 잘 되는 곳이에요. 순수익으로 1,000만 원 찍는다고. 근데 그런 데면 하루 종일 일하느라 주문 받느라 정신이 없어요, 여러분. 스마트폰 볼 겨를도 없습니다. 그런 분들이 뭐가 아쉬운 게 있어가지고 온라인에 와가지고 자기 직업을 자랑할까? 그 전문직 있는 분들 대부분 워커홀릭이야. 일할 땐 일에만 집중을 해요. 그리고 전에도 얘기했지만 좋은 직업을 가진 사람일수록 자존감이 높고 만족도도 높아요. 그만큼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익히 알고 있는 직업이고 유명한 직업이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요. 우리가 살면서 의사란 직업을 무시받을 일이 있을까? 어떻게 무시합니까? 무시 못하죠, 여러분. 전문직 우리 함부로 무시합니까? 뭐 인정하죠. 야, 저런 직업 전문직 하면 좋은 사람도 많이 만나겠지. 돈도 많이 벌겠지. 사회적 인정받겠지. 이런 거 다 알잖아. 사회적인 선망과 인정을 다 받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뭐 아쉬운 게 있어가지고 온라인에 와가지고 그렇게 막 자랑을 할까? 말도 굉장히 초딩같이 쓰고. 여러분, 온라인은 굉장히 꾸중물이에요. 꾸중물. 진흙탕입니다. 이런 데서 뭔가 누가 하는 말 믿고 따르는 것 자체가 바보 같은 행동이에요. 내가 성숙하지 못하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온라인에서 뭔가 잘 나간다 얘기하는 것들은 거르셔도 돼요. 네, 거르셔도 됩니다. 제가 온라인에서 오랫동안 방송하면서 느낀 거는 온라인에서 정말 잘 나간다고 얘기하신 분들 절대 다수는 잘 나가지 않는 사람이에요. 잘 나갈 리가 없어. 한번 생각해. 여러분도 그 온라인 접속을 하자면 잘 나가지 않잖아. 시간이 남으니까 보는 거잖아. 그러면 나도 별로 잘 나갈 게 없으면 여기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야. 내가보다 잘난 게 없다고 하면 나보다 더 못난 사람이에요. 뭐 하나 나을 게 없으니까 여기 와가지고 죽치고 앉아가지고 올려치기 하는 거예요. 현실에서 뭔가 만족을 못 느끼니까.
그래서 있잖아요. 온라인에 잘난 사람들이 많고 뭐 돈 잘 버는 사람이 많다는 거는 정말 그런 사람들 들어와가지고 많은 게 아니라 구라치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은 거예요. 구라치는 사람들이. 가짜 신문을 만들어가지고. 그걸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 SNS, 유튜브 보면 죄다 재벌입니다. 나는 라면 먹는데 돈이나 모으는 중. 평범하게 벌어서 남들 벌어 저축하는데 가끔 현타 오게 합니다. 라고 적으셨습니다. 이 댓글 다신 분들 굉장히 순진하네요. 그걸 믿습니까? 블로그, SNS, 유튜브에 나오는 게 재벌이 믿어요? 님 같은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게 먹히는 겁니다. 아니, 실제로 본 적 없잖아요. 그 블로그에 나온 사람 실제로 본 적 없고 SNS 뭔가 잘 나가는 사람 본 적 없잖아요. 유튜브에서 뭔가 잘 나간다고 해서 실제로 본 적 있습니까? 확인된 적 있습니까? 없잖아요. 눈에 보이는 게 단데 그걸 쉽게 믿어요? 님인 같은 분들, 이렇게 쉽게 믿는 분들이 있으니까 온라인에서 이렇게 올려치기 많이 하는 거고, 가짜 재벌들이 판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 그래요? 그리고 죄다 재벌이라고 했는데 재벌이 무슨 흔해빠진 직업입니까? 아니죠. 정말 선택받은 자만, 선택받은 혈통만 가질 수 있는 직업이잖아요, 재벌. 일단 재벌 집안에 태어나야 재벌이 되잖아요. 그게 아무나 됩니까? 나라에서 손 꼽을 만한 혈통이 태어나야 되잖아요. 그리고 재벌들이 SNS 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그 흰색 계장이 그분 말고는 없어. 웬만하면 SNS 잘 안 하죠. 왜냐하면 아무래도 사회적인 어떤 그런 인지도 높다 보니까 행동을 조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워낙에 하는 일이 바빠가지고 그런 거 신경 쓸 겨를이 없어. 그리고 거기 나오는 걸 전적 믿지 마세요. 님도 굉장히 순진하시네. 그리고 그거 하셔야 돼. 생각보다 온라인에 나오는 것만큼 우리의 현실이 그렇게 대단하지 않습니다. 막상 대단한 사람은 저렇게 블로그, SNS, 유튜브로 뭔가 자기 자신을 막 이렇게 대놓고 나 잘 나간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아니, 우리가 현실적으로 잘 나가는 사람도 그렇게 만나볼 일이 많지가 않잖아. 근데 온라인에서 그렇게 많이 볼까? 정말 잘 나가서 올리는 것도 있지만 잘 나가는 척을 하기 위해서 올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튜브 같은 경우에 잘 나가는 척을 해야 사람들이 많이 보기 때문에 돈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야. 내가 성공한 사람이라는 거 보여줘야 사람들이 많이 따르거든요. 왜냐? 현실에서는 그런 성공한 사람 우리가 볼 일이 없기 때문에. 블로그로 그냥 평범한 사람이 뭔가 블로그 한다 하면 안 보잖아. 성공한 사람이 뭔가 블로그 한다고 볼 거 아니야. 왜냐? 우리나라 사람은 성공에 미쳤기 때문에. SNS도 그냥 평범한 사람이 SNS 안 볼 거 아니야. 뭔가 잘 된 사람, 성공했다, 뭐 돈 많이 벌었다 이렇게 해야 홍보가 잘 되거든요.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어가지고.
자, 댓글 적으시면 잘 들으세요. 본인이 왜 라면 먹습니까? 돈 모으려고 라면 먹잖아. 근데 님처럼 이렇게 라면 먹으면서 식비 아껴가면서 저축하는 사람 얼마나 있을까요? 물론 돈 모으는 게 현타 오긴 해. 왜냐? 그만큼 안 써야 되니까. 그만큼 참아야 되니까 남들 돈 쓰는 거 보면 내가 왜 이렇게 사는 걸까? 나도 돈을 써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참아야죠 뭐. 근데 생각보다 우리가 현실에서 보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별로 대단할 게 없어요. 저축 님보다 못하면 저축을 아예 못하는 사람도 많아요. 제가 듣기로는 대한민국 젊은 사람들 중에 저축을 아예 못하는 사람이 한 40%가 넘는데. 아니, 40%가 아니라 반도 안 된대, 반. 통장에 빚만 있는 사람도 40% 정도 된대요. 엄청 많죠. 그러니까 저축 같은 건 언간생지 꿈도 못 꾼 사람이 엄청 많은 거야. 근데 님은 저축하잖아요. 그거 대단한 거야. 자부심 느껴도 돼요. 생각보다 우리나라 사람들 저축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절대 다수의 사람들은 앞으로 벌어서 뒤로 다 까먹습니다. 뭐 할부금, 대출금 이런 걸로 다 까먹어요. 그래서 정작 통장에 남겨놓을 돈이 없어요. 그리고 평범하게 번다고 하는데 평범하게 못 버는 사람도 많아요. 사람들 직장을 다니니까 누구나 직장을 다니겠지 생각하지만 직장을 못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 댓글 다신 분이 뭐 정규직을 다니는지 계약직을 다니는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뭐 계약직 인턴 아니면 뭐 단기직 같은 걸로 잠깐 하다 그만둔 사람도 많아. 이미 저축을 한다고 내가 봤을 때는 그래도 평범한 직장은 아닌가 보네요. 아니, 평범한 직장이라기보다는 계약직은 아닌가 보네요. 정규직이니까 계속 따박따박 월급 나오니까 적금 넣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적금도 못 넣는 사람도 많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돈 모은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재벌이 뭐 그렇게 한가하다고 저런 데 나옵니까? 그리고 댓글 다신 분 계속 라면 먹지 마시고 밥은 챙겨 먹어야 됩니다. 네. 나중에 병원비가 더 많이 들어요. 사람들이 생각보다 미디어에 나오는 거 너무 쉽게 믿어. 거짓말이 많은데, 헛것이 많은데 왜 쉽게 믿습니까? 쉽게 믿으니까 사기도 잘 당하는 거야. 이 미디어 관련된 사기도 많잖아. SNS 사기도 많잖아. 자기가 성공한 사람처럼 포장해가지고 주변 사람들이 이제 투자자를 많이 끌어들여가지고 투자금 받아가지고 도망가는 사례도 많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왜 그런 투자 사기를 많이 당하겠냐고. 보이는 그대로 쉽게 믿으니까, 의심을 안 하니까, 뭔가 겉으로 뭔가 대단해 보이면 아 정말 대단한가 보고 착각을 하기 때문에.
착각하지 마세요. 생각보다 대한민국에서 눈에 보이는 그대로 믿을 만한 거 별로 없습니다. 요즘 같은 사회에서는 더 믿으시면 안 돼요. 의심을 더 많이 해야 돼요. 의심할 거 산더미입니다. 순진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대한민국 사람들 절대 돈이 없어요. 돈 많이 벌지도 못하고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살지도 못하고 막상 모인 돈도 없어. 님은 그 중에 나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제발 겉으로 이 미디어상에 보이는 모습 가지고 아, 나보다 잘 나간 사람 많네. 나보다 대단한 사람 많네. 난 왜 이럴까? 이렇게 멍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생각보다 대한민국 사람 대단하지 않다. 빈수대가 연안하다. 그래도 나는 저축을 한다. 난 그래도 미래 대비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경제가 안 어려워져도 어떻게 버틸 것이다. 나는 괜찮다. 이런 마인드대로 좀 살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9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